오늘은 제가 준비하는 프랜차이즈 사업 때문에 잠깐 여기 세베라라는 도시에 구청 왔어요. 구청. 아유, 여기 올 때마다 항상 사람이 많은 것 같아, 여기는. 와, 줄 엄청 기네, 저기. 몇 명을 기다려야 되는 거야? 아유, 구청에서 너무 오래 기다려야 될 것 같아 가지고 거기 직원한테, 공무원한테 내 자리 좀 맡아달라고 한 다음에 여기 잠깐 슈퍼마켓 나왔어요. 구경 가려고. 제가 세베라 쪽에 로빈슨 슈퍼는 처음 와보는데 여기 상당히 규모가 있네요. 여기 되게 조그말 줄 알았는데, 야, 이렇게 큰 슈퍼를 내가 왜 몰랐지? 물론 저희 동네에 있는 슈퍼들이 훨씬 큰데 여기도 이 정도면은 규모가 굉장히 큰 편이에요. 구청 직원한테 이제 제 차례가 다 됐다고 연락이 와가지고 이제 구청 다시 들어가 보려고요. 서류 작성하는 거는 이거 카메라 찍어도 되냐고 물어보니까 무슨 이유에선지 안 된다고 하네요. 얘네들도 이유는 몰라요. 그냥 안 된대요. 이제 다 끝내고 집에 가는 길이에요. 집에 다 왔네요. 아유, 이거 와이프랑 같이 갔으면은 10분 만에 다 끝낼걸. 괜히 저 혼자 일 처리 해보겠다고 2시간이나 걸렸어요. 근데 2시간도 여기서는 그렇게 오래 걸린 게 아니에요. 되게 나름대로 빨리 한 거라 만족해요, 저는.
여러분, 귀족배짱이에요. 저녁에도 시장 조사 좀 해보려고 나왔는데 너무 일찍 나오는 바람에 당구나 한 게임 치면 대충 시간이 맞을 것 같아서 워킹 스트리트 뒤편의 훅당구장 왔어요. 워킹 스트리트 근처의 유일한 당구장이기도 하고 사장님이 개그맨 양상국 닮으셔가지고 뵐 때마다 정감 있더라고요. 그리고 당구장 안에 시스템 리뷰를 다시 한번 해보자면 이렇게 여직원들이 같이 당구도 쳐줘요. 물론 당구도 쳐주고 같이 웃고 떠들어주는데 소정의 레이디 드링크는 당연히 사주셔야 되고요. 본인 주머니 사정에 맞게 소정의 팁도 주시면 이 친구들이 좋아라 하더라고요. 물론 저는 돈도 없을 뿐만 아니라 3쿠션을 치는데 이 친구들이랑 치기에는 안 맞더라고요.
당구 다 치고, 물론 제가 이겼어요. 구독자님이랑 당구 한 게임 쳤는데 서울 낙성대 200다마의 벽을 넘기 힘드셨는지 제가 이겼어요. 다 치고 워킹스트릿 리베 식당과 더불어 맛집 쌍두마차인 꿀밤에 가서 비빔밥을 먹었어요. 아무리 맛집이라 해도 비빔밥은 그냥 비빔밥이라 워킹스트릿 거리나 한번 더 촬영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게 낫다는 생각에 음식 촬영은 안 했어요. 낮에는 정말 한산할 정도로 사람이 그렇게 없더니 저녁 되니까 여러 국적의 관광객들도 많이 보이고 출근하는 처자들도 많이 보이더라고요. 이제 직장인들 퇴근 시간대가 돼서 시장 조사하려고 움직였는데 오늘은 일부러 번화가도 아니고 그렇다고 제가 사는 동네처럼 직장인촌도 아닌 그냥 단순한 대로변일 뿐인데 깐틴이나 음식 파는 곳이 몇 군데 모여있는 그런 곳 위주로 조사했어요. 진짜 주위에 아무것도 없는데 도대체 어디서 사람들이 이렇게 튀어나와서 음식을 사 먹는지 이해가 안 갈 정도로 많더라고요. 제가 사는 동네야 진작에 시장 조사는 다 끝냈고 직장인들이 모여 살고 있는 직장인촌이라 이런 곳보다야 사람이 정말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많은 건 당연한데 이런 곳조차도 의외로 손님이 많은 걸 보면 필리핀이 인구가 진짜 많다는 걸 다시 한번 실감하게 돼요. 본인만의 전문 분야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돈이 많으시면 관광지나 한인들이 모여 사는 코리아타운 같은 곳에서 사업하시는 것도 좋지만 이런 로컬에서 가성비 있게 사업을 해보시는 것도 상당히 좋을 거라 생각해요. 아무튼 필리핀에서 사업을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이 다 잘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이리저리 돌아다니면서 영상을 찍어 보았는데 우리 시청자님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물어보고 싶으신 게 있으시면 영상 소개글에 제 카톡 있으니 언제라도 물어보세요. 그리고 가이드 좀 해달라는 분이 계신데 제가 가이드를 해본 적은 없지만 그래도 이곳에 살아온 짬밥이 있는데 연락 주신다면 그거 하나 못 해드리겠습니까?
With you I don't ever feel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항상 행복하세요.
sweat inside my palm.
귀족배짱이었습니다.
Play with me like cats and a string. You don't understand the pain it brings. You don't ever wanna give me wings. You don't ever wanna set me free. You know I'm addicted to you, and it's twisted, you've been gifted with the evil voodoo. Got me coming back for more, even when I've been screwed. Dolls full of pins, pierce my heart straight through.